서로의 노래 중 최애곡을 뽑아본다면?
괜찮아요. 그럴 때 있지.
니노는 이로의 노래 중에 제일 좋은 거는 그거.
지금 고민 중이지.
아니, 그거.
아, 알겠다, 알겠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거구나, 그거. 바로 이해했어.
어, 그거.
그거네.
그거. 뭔지 알지?
응응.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걸로 하고 넘어갑시다.
그거. <laughs>
아우, 재밌어.
에, 그거예요. 그거. <laughs>
그거.
어제 저희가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 이로의 커버곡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라고 질문이 있었는데 니노가 그 질문에 그거라고 답했단 말이죠.
어! 바로 맞아요.
<laughs> 그거라고 했단 말이죠.
맞아요, 맞아요. 어떤 커버곡이었을지 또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 과연
그거의 정체가 뭔지 알 수 있게 되시지 않을까요?
아닐까요? 굉장히 또 의미 있는 곡이고요. 이번에도 어떻게 보면 니노 형이 많은 도움을 줬고요. 또 어떻게 마무리가 된 후 또 어떤 게 공개가 될지 하나 남아 있는데요.
오하하하. 네. 네. 오.
커버곡이 공개가 되는데 오늘 끝나고 그냥 커버곡이 아닙니다.
오, 정말요?
네, 그냥 커버곡이 아니에요.
몰랐어요.
무려 우리 스코시즘 모든 멤버들과 함께 한 몸이 되어서 또 함께 진행을 한 그런, 네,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 한 몸이 되었죠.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보시고 어? 어? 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먼저 그 곡을 들어봤던 우리 니노 형은 또 한마디?
짱!
하게.
아니야, 아직 안 끝났어. 이로가 정말 예쁜 목소리로 불렀어요.
그런가?
정말 천사 같은 목소리로 불러서 뭐야? 듣자마자 이거 뭐야? 천사 아니야? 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해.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 공개될 생일 커버곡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무시면 안 됩니다. 방송 종료 버튼을 누르기 싫은데? 아이 참. 하지만 빨리 종료하고 준비해야 또 생일 커버곡을 함께 보여드릴 수 있겠죠? 스코시즘과 한 몸이 된 무언가, 또 그건 무엇일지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